안녕하세요.
야,
이쪽에 앉으시면 됩니다.
녹음해갖고 이렇게 환영해주는 건 처음이네. 우리 앨범 할 때는 그냥 왔냐?
네. 이거 대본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릴 건데요.
오케이.
이거 캐릭터 소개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내가?
네, 여기 좀 읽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번씩.
이거를?
네.
서든어택에서 새롭게 출시한 박준형 캐릭터는 신규 감정
감정 표현.
표현을 포함한 캐릭터 세트 효과, Ghost Effect, 적군 자연 HP를
쉐딩.
아, 영어구나. 이런 건 영어로 쓰면 되지. Shading으로 표현한 타격 효과 강화, 관전자 표시,
발자국.
발자국 사운드, 발자국 사운드 볼륨 조절, 타격 부위 and 파격자 HP 게이지 표시, 피격자 게이지 표시, 접근, 아, 똑같은 거구나.
밑에. 여기, 여기.
V키 특수 라디오 실시간 타격 데미지 확인, 타격 데미지 확인, 나를 죽인 적의 HP 확인, 경험. HP는 휴렛 패커드 아닌가? 아, 이거 HP 그 컴퓨터 회사 말고, 아, 여긴 넥슨이지.
네, HP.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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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확인 경험치 증가 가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11월 15일부터 11월 29일까지 박준형 캐릭터를 구매하신 서든어택, 뭐 서든 분들,
서든러.
서든러 분들께는 여러 가지 혜택이
주어질
주어질 예정입니다. 서든어택 박준형 캐릭터에 많은 관심과 실행 부탁합니다.
사랑, 관심과 사랑 부탁.
관심과 사랑 부탁합니다.
네. 네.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캐릭터 소개였습니다.
한 1kg 빠졌어. 지금 오기 전에 생선가스 먹고 와서 소화 안 됐었는데, 우와, 이걸 다 읽어야 돼요? 사전인데 사전. 이건 전화번호 책, 서울도시. 우리 음반 낼 때도 이만큼 가사지는 없을 거야. 와, 오케이, 들어가겠습니다.
아, 네.